자, 여러분들 에릭님, 열혈팬 에릭님 계정인데요. 이분께서 맡기신 거는 짜자잔, 현재 이십사 연승 중 이십오 연승 달성 시 엠블럼이 바뀌고 보상을 획득 가능합니다. 야, 오늘 리그 연승 스케줄 맡긴 세 명 전부 다 엠블럼이 바뀌는 판입니다. 야, 이거 뭐 부담되거든요, 형님들. 예, 엠블럼이 바뀌는 판이야 또. 자, 일단은 행템 보겠습니다. 일단 누렁이 트리샤 쓰고 계시고요. 필름의 무인도, 헬멧의 대출, 비틸링의 골드 보너스, 그리고 공방. 음. 오케이, 뭐 요대로 끼면 될 것 같고요. 캐릭터도 트리샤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보드가 보드를 껴야 되니까. 자, 그러면은 이십오 연승 스케줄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갑니다. 자, 상대방은 일단은 예, 흑인년, 흑인년입니다. 자, 흑인년 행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여러분들, 예, 요 정도 스펙으로 이십사 연승 왔다. 대단한 실력자분이십니다. 예, 굉장히 실력자분이신 거죠. 헬멧의 통행료, 나침반의 뽀겜, 골든벨에 요렇게 있고요. 예, 체험판 채찍을 끼고 있는 흑인년입니다. 따잇! 의무실에 처박히는데요. S뿔 제압하면 중복 나오나요? 제압성하면은 그 캐릭터는 제외하고 나머지에서 나옵니다. 예, 중복 안 나와요. 더블 쉐. 어휴, 일단 상대방 치고 나갑니다. 자, 관광지 독점 일단 차단. 오호호, 흑인년. 야, 역시 뭐 자메이카라 그런지 발이 되게 빨라요. 예. 천카가 빠지겠네. 예, 일단은 뭐 상대방이 굉장히 좋은 자리들을 초반에 선점을 해가지고 그런지, 예, 일단은 천사카드가 벌써 빠졌습니다. 일단은 불리하죠. 와, 흑인 보세요. 와, 흑인 개지린입니다, 여러분들. 더블 팔이에요. 더블 팔입니다. 와, 이게 무슨 일입니까? 주짝짝 주주짝. 와, 무슨 주컨이 뭐 저렇게 날라다녀. 그렇지, 의무실에 처박혀 이 개새끼야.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아, 다행입니다. 칠. 자, 일단은 어, 사 라인 가서 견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우, 야, 상대방이 일단 초반에 너무나도 잘했어요. 야, 초반 일단은 기선제압 오지겠습니다. 어우, 기선제압이 아주 대단하십니다. 예. 칠. 예! 와, 자, 흑인년 헬멧 안 터지고 더블 십이. 야, 뭐 거의 주컨이 아르테스급입니다. 헬멧 터지는 거 보세요. 와, 이건 뭐 거의 아르테스급입니다. 야, 오지게 터지는데. 도시체인지 위험합니다. 와, 이거는 그냥 완전 위험합니다. 저, 저 바보 아닙니까? 제 관광지 독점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예, 흑인년이 관광지는 다행히 안 건드려 줍니다. <laughs> 뭐 저로선 땡 잡았죠. 어, 위험해, 위험해, 이거. 어, 홀짝을 조금 여러분들, 예, 풀가동 가볼게요. 안 써도 될 뻔. 안 써도 될 뻔했구만. 아까워라. 아, 한 개는 날렸다. 한 개는 안 써도 될 뻔했는데 아깝고요. 어휴, 다행입니다. 주사위 튀었습니다, 상대방. 야, 진짜 힘겹게 간다. 힘겹게 가. 음. 힘겨운 만큼 이겼을 때 그 기쁨은 배가 되죠. 아이! 여러분들 더블 십이 던졌을 때 십일 나오면은 제일 아까운 부분 아닙니까? 아이, 어휴, 어휴, 어휴. 무서워, 무서워. 아, 이거 잘만 좀, 헬멧만 조금만 좀 더 많이 터져주면은 충분히 역전 가능한데, 이거. 어, 헬멧만 좀 잘 터져주면은. 아, 여기에서 이렇게 십일 나오면 안 됩니다. 십이가 나와야 되고요. 에릭님 혹시 오다이아 구매를 해도 되겠습니까? 홀짝 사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미리 말씀해 주시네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렇지! 좋습니다. 한 번 더 더블이 가자. 팔. 자, 보드, 보드 터져라! 나이 불발. 아, 불발 개 같은 거. 아, 이 보드만 터졌더라면은 좀, 어, 해볼만 했는데, 이거.
어휴, 이거 일 라인 관광지 파괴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일 라인 관광지 막기를 잘한 것 같아요. 어우, 다행이다, 다행이야. 팔. 자, 근데 잠깐만요. 명색이 비틀링인데 비틀링 치고 이거 너무 지금 안 터지는 거 아닙니까? 예, 비틀링 치고 너무 안 터지는 거 아닌가요? 오케이. 그렇지. 찬스 잡았습니다. 가자. 이 분위기 그대로 트리플 득점에 도전하세요. 따이! 아, 이 더블 세 번 개 같은 거. 아, 아깝다. 좋은 찬스였는데 말이야. 에이. 홀짝을 사도 된다고요? 예. 일단은 그거는 위급한 순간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에이님. 좋았어. 지지 않을 거야. 육! 팔까비. 좋았어. 여기서 찬스입니다. 자, 황, 자, 아! 도시 체인지 위험합니다. 야, 잘 나가다가 이게 웬, 무슨 일입니까? 근데 흑인년 끝까지 관독은 모르네요. 예. 끝까지 관독은 모르고 있습니다. 예. <laughs> 좋아요. 삼. 어, 너무 치열합니다. 뭐 거의 뭐 앞치락 뒤치락 난리 났습니다. 타이푼 괜찮아. 더블 좋구요. 여기에서 이제 어, 구 한번 뽑아줄까? 자, 다시 간장 게장. 나이스. 상대방 일단은 삑사리 한번. 여기에서 한 번 더 실수해주면 됩니다. 그렇지. 완전히 그냥 사이로 들어가고 있어요. 예, 독점 사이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주사위 삑사리 냈습니다. 지금 멘붕 왔어요. 내가 초반에 분명히 유리했는데 지금 이 새끼가 어, 역전을 했네 뭐 이러면서 지금 굉장히 멘붕이 온 상태입니다. 안 봐도 다 보여요. 힐링 터져라 마무리! 비틀링이 개 같은 거 이거 한 번만 터져도 진짜 유리한데 어? 비틀링이 너무 안 터집니다. 음, 홀짝을 쓰라고요? 홀짝을 예. 음.
오. 홀짝을 근데 날릴 순 없어요. 라스트 홀짝이거든요. 날릴 수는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마무리 용도로 써야 됩니다. 마무리 용도로. 예, 홀짝을 날릴 수는 없는 거죠. 예. 나이스 비틀링! 아, 비틀링 안 터져도 되는 타이밍에 요번엔 터졌습니다. 아깝습니다. 요번에 안 터졌으면은 그냥 갱 게임, 저, 저, 저 흑인년 저거. 오케이. 주컨 실수가 좀 오지는 흑인년입니다. 와, 너무 치열했습니다. 결국 랩해도 돼 승리를 가져갑니다. 이십오 연승 축하드립니다. 아, 야, 힘들었다. 아, 엠블럼이 바뀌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일단은 너 정말 고생해서 이겼기 때문에 더더욱 값진 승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에릭님, 예, 넘겨드릴게요. 예, 이 분위기 그대로 삼십 연승, 사십 연승, 오십 연승 쭉쭉 승승장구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예, 주인님의 품으로. 여러분들 더블 십이 던졌을 때 십일 나오면은 제일 아까운 부분 아닙니까? 아이, 어휴, 어휴, 어휴. 무서워, 무서워. 아, 이거 잘만 좀, 헬멧만 조금만 좀 더 많이 터져주면은 충분히 역전 가능한데, 이거. 어, 헬멧만 좀 잘 터져주면은. 아, 여기에서 이렇게 십일 나오면 안 됩니다. 십이가 나와야 되고요. 에릭님 혹시 오다이아 구매를 해도 되겠습니까? 홀짝 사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미리 말씀해 주시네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렇지! 좋습니다. 한 번 더 더블이 가자. 팔. 자, 보드, 보드 터져라! 나이 불발. 아, 불발 개 같은 거. 아, 이 보드만 터졌더라면은 좀, 어, 해볼만 했는데, 이거. 어휴, 이거 일 라인 관광지 파괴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일 라인 관광지 막기를 잘한 것 같아요. 어우, 다행이다, 다행이야. 팔. 자, 근데 잠깐만요. 명색이 비틀링인데, 비... 야, 진짜 힘겹게 간다, 힘겹게 가. 음. 힘겨운 만큼 이겼을 때 그 기쁨은 배가 되죠. 아이! 여러분들 더블 십이 던졌을 때 십일 나오면은 제일 아까운 부분 아닙니까? 아이, 어휴, 어휴, 어휴. 무서워, 무서워.
아, 이거 잘만 좀, 헬멧만 조금만 좀 더 많이 터져주면은 충분히 역전 가능한데, 이거. 어, 헬멧만 좀 잘 터져주면은. 아, 여기에서 이렇게 십일 나오면 안 됩니다. 십이가 나와야 되고요. 에릭님 혹시 오다이아 구매를 해도 되겠습니까? 홀짝 사셔도 돼요? 알겠습니다. 미리 말씀해 주시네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렇지! 좋습니다. 한 번 더 더블이 가자. 팔. 자, 보드, 보드 터져라! 나이 불발. 아, 불발 개 같은 거. 아, 이 보드만 터졌더라면은 좀, 어, 해볼만 했는데, 이거. 어휴, 이거 일 라인 관광지 파괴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일 라인 관광지 막기를 잘한 것 같아요. 되게 빨라요. 예. 천카가 빠지겠네. 예, 일단은 뭐 상대방이 굉장히 좋은 자리들을 초반에 선점을 해가지고 그런지, 예, 일단은 천사카드가 벌써 빠졌습니다. 일단은 불리하죠. 와, 흑인 보세요. 와, 흑인 개지린입니다, 여러분들. 더블 팔이에요. 더블 팔입니다. 와, 이게 무슨 일입니까? 주짝짝 주주짝. 와, 무슨 주컨이 뭐 저렇게 날라다녀. 그렇지, 의무실에 처박혀 이 개새끼야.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아, 다행입니다. 칠. 자, 일단은 어, 사 라인 가서 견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우, 야, 상대방이 일단 초반에 너무나도 잘했어요. 야, 초반 일단은 기선제압 오지겠습니다. 어휴, 기선제압이 아주 대단하십니다. 예. 칠. 예! 와, 자, 흑인년 헬멧 안 터지고 더블 십이. 야, 뭐 거의 주컨이 아르테스급입니다. 헬멧 터지는 거 보세요. 와, 이건 뭐 거의 아르테스급입니다.